그 경우에도 막론하고 단독이든 경선이든 간에 그 노회 추천을 받은 상태는 선거운동 일단 금지 기간 안에 포함된 분들입니다. 단독 분들이 막 다녀도 되지 않느냐라고 하고 계시는데 선거법적으로는 아직은 아니에요. 그러면 언제냐? 우리가 8월에 등록을 다 받고 심의를 끝내서 후보로 확정되면 선관위 전체에서 이분들은 단독이니까 그냥 목회를 다 할 수 있도록 교회 초청이든 가시는 거든 허락이 떨어진 다음에 하셔야지 가능합니다. 왜 그러냐 하면 노회 추천을 받은 분은 어떤 변수가 일어날지도 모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공적인 자리에 이거는 기도회라든가 개교회 강사를 세운다든가 이런 일들은 단독이라도 누가 신고해서 날리면 날아갑니다. 참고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그냥 조금만 그 8월 등록할 때까지 단독 되시는 분은 그렇게 하고, 두 번째, 그 지금 미달된 데가 있잖아요. 미등록이 나온 중에 뭐 선관위나 재판국에 아까 전에 우리가 이미 회의를 해서 끝냈습니다. 그 3명을 뽑는데 2명이 나온 경우에는 이제 나중에 등록을 받은 이후에 이분들은 경선에 안 붙입니다. 그 추가로 모집한 사람들만 경선을 붙이니까 그거는 명확하게 현재 추천받은 분들에게 대해서 불이익을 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모든 어떤 그런 선거의 활동에 관한 부분은 선관위 서기인 저에게 일단 위임을 했기 때문에 그 위임이라는 것은 선거법이 있으니까 그 법 안에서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 저한테 문의도 하지 말고 선거법에 있는 대로 하되 일단은 기준은 뭐냐? 후보 등록을 받아 후보자가 되기 전까지는 금지 기간이라는 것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. 그러니까 어디에 뭐 갈 수 있는 안 되는 겁니다. 그 이후에 풀어주면 이렇게 다니시기를 바랍니다. 이제 진행 노회 추천을 받았는데 왜 이래 일찍이 하느냐 하면 사실 공명선거라고 하는 거는 이미 노회 추천을 받을 때부터 본인은 감시 대상이 되고 등록도 안 하면 제재 대상이 됩니다. 근데 다 끝난 다음에 서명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? 그렇잖아요, 여러분들이. 여기 이 내용의 핵심은 뭐냐면 총회입니다. 여러분들이 활동을 막 하시다가 이 어떤 문제가 일어나서 제재를 받았을 때 내용을 보면 총회의 총회장이나 총회 상대로 고발하지 않는다는 걸 서약하는 겁니다. 다른 거 아닙니다. 이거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하셔야 되고 또 우리 총회를 위해가 섬길 분들이니까 그래서 서약은 미리 하는 건 맞고 과거는 잘못됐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뭐 활동 다 끝내고 난 다음에 형식의 서명에 지나지 않잖아요. 그래서 이번 목장기도에 기도하러 오신 여러분들이니까 겸사겸사해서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김영식 장로님.